혹시 이번 주 로또 사셨나요? 이번엔 진짜 될 것 같아. 일 등 되면 회사 때려친다. 집부터 사고 차 사고 세계 여행. 생각만 해도 행복하죠. 그런데 잠깐, 수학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꿈깨. 상황을 하나 가정해 봅시다. 당신은 이번 주도 일 등을 꿈꾸며 로또 한 장을 삽니다. 가격은 단돈 천 원. 천 원짜리 한 장 별거 아니죠? 근데 이 천 원짜리 한 장으로 당신이 일 등 당첨 확률은 얼마일까요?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분의 일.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숫자인지 감이 안 오시죠? 당신이 하루에 한 장씩 로또를 산다고 가정하면 매일매일 빼먹지 않고 이만 삼천 년 동안 사야 겨우 한 번 일 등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만 삼천 년. 그래도 누군가는 되잖아요. 맞아요. 누군가는 됩니다. 하지만 그 누군가가 당신일 확률을 조금 더 직관적으로 느껴보자고요. 당신이 번개 맞을 확률은 오십만 분의 일, 상어에게 물릴 확률 삼백칠십만 분의 일. 그러니까 로또 일 등 되는 것보다 번개 두 번 맞고 상어한테 물리는 게 더 빠르다는 거죠. 그럼에도 왜 이렇게 불합리한 게임에 우리는 매주 기대를 걸까요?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확률 착각, probability bias 입니다. 우리 뇌는 보상이 터무니없이 클 때 확률이 얼마나 작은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혹시라는 단어 하나로 희망회로가 터지기 시작하죠. 그 희박한 가능성에 과도하게 집중합니다. 혹시 나도 내 인생에 한 번쯤 대박이? 이 착각은 인간 본능에 깊숙이 박혀 있습니다. 그럼 경제학적으로 로또는 어떤 게임일까요? 기대값, expected value이라는 개념을 써보죠. 쉽게 말해서 로또 한 장을 샀을 때 평균적으로 얼마를 돌려받을 수 있을까를 따져보는 겁니다. 평균적으로 로또 한 장당 기대 수익은 약 사백 원 정도입니다. 천 원을 내고 사백 원어치 가치를 기대하는 셈이죠. 육백 원은 그냥 증발하는 돈입니다. 한마디로 당첨되지 않는 쪽에 베팅하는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거죠. 결론? 로또는 투자도 아니고 저축도 아니고 합법적 기부에 가까운 겁니다. 물론 꿈을 사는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그것도 나름 의미가 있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요약, 로또 일 등. 현실적으로 인생 한 번으로는 불가능에 가깝다. 우리는 큰 보상에 눈이 멀어 확률을 무시한다. 수학적으로 보면 로또는 손해보는 게임이다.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다음에도 돈과 심리 이야기 함께 배워봐요.